근데 물바지락 같은 경우는 생장 속도도 빠르고 안에 육즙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거죠.
바지락 술찜을 준비해온 강레오 셰프.
우리나라에서 바지락 술찜 할 때 그렇게 마늘들을 넣으시대. 근데 마늘을 넣는 순간 바지락이 향이 사라져버려요. 마늘이 다 이겨. 저는 오늘 마늘 안 넣고 바지락 찜 하는 방법.
컬리파슬리와 바질 그리고 양파를 썰어 준비해줍니다.
엑스트라 버진으로 해야 돼, 이건. 탈 일이 없어서. 양파는 처음에 차가웠을 때부터 넣어줘도 돼. 자, 양파 하고요. 바로 넣어야 돼. 바지락 들어가요. 불 세게 해서 와인을 뿌려주는데 조금 온도가 올라간 다음에 넣어야 돼요. 불 붙이고 이런 거 아니니까 뚜껑 그대로 덮어주면 돼요. 입 벌리길 기다리면 되는 거야. 끝이야, 이제. 없어. 벌리고 있잖아, 얘들이. 그럼 먼저 한번 넣고 버터 넣고
다진 토마토 넣어줍니다.
불 껐어. 마지막으로 엑스트라 버진 쭉.